다시 봐줄 수 있어?
음. 어 이거.
좀 더 뭐, 많아?
여기 여기 이 돌. 일 번 돌. 한 명. 한 명밖에 없어.
어, 제,
여기 이, 이 번 있는 데 있지. 여기도 한 명이야. 어, 일 번 돌에 있어. 응? 괜찮니?
응. 저긴 기절?
기절했어? 걔 혼자야.
어. 그 위에 있는 애 친구 어떻게 되냐?
걔도 혼자야.
드론으로 보여?
이 차 있는 데 있지. 이쪽에 있는 데 있었거든? 어? 뭐야, 누구야?
내가 쏜 건가?
음, 걔는 기절했고. 얘 친구인가 보네, 그러면?
어, 어.
얘 차 있는 애 지금 사라졌어.
어, 내 앞에 발소리 난다.
어, 어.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끝에. 끝에 있어. 올라왔어. 응. 나도 간다. 오! 자기야.
응.
여기 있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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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? 거기까지 갔어?
응.
아, 있네. 투척이 없는데? 내 앞으로 다시 왔다. 오, 잡았다!
왔다. 가자, 가자, 가자.
드론 나이스요.
어, 드론 좋았습니다. 드론 회수했습니다. 빨리 갑시다.
어, 잠깐만. 그, 저기, 투척 이런 거 하나도 못,
인가? 어, 흰색 차. 이쪽으로 돌고 있어.
저 부활시킨다고? 맞췄네.
아, 차 이쪽에 있어.
어, 어.
다시 가네, 뒤로.
어, 저 내 밖에 하나, 앞밖에 하나 깼어. 뭐 부활시켰는데?
거기서 온 거야?
야, 저기, 저기 차 날라다니는 거 저거 뭐야?
어디, 어디, 어디?
주황색이.
어, 거기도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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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다.
걔 한 명인 것 같아. 쟤 뭐야? 저 밑에서 돌아.
여기 주황색 차는 여기 섰고. 차양수 어디 갔어?
저기 주황색이
야야야, 여기 있어, 여기.
어디 어디?
이 번, 이 번.
어, 어. 여기 둘이고 저쪽에
음, 여기 연막 퍼트, 연, 어, 차 올라온다.
설마.
차 이 길 따라 올라오고 있고. 자기야, 보여, 거기?
아, 쟤 들어왔는데?
주황차도 여기 있고.
골치 아픈데?
엄마야, 저기, 저기 이쪽으로 뛰어, 이쪽으로 뛰어. 엄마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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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나와서 내, 내 쪽, 이쪽 끼고서 뛰어.
걔 죽였어? 주황색?
어, 쟤 죽였는데, 쟤,
자기야, 여기 있어.
어, 어. 왔어? 오케이.
한 명 또 어딨지? 일로 올라온다, 한 명. 일로, 일로.
음, 음, 음.
일단 가까운 데는 걔밖에 안 보이는데? 아, 날라오고 있나 봐. 어, 어. 얘야, 얘, 어, 어.
끝났어, 끝났어.
한 명 어디 갔어? 날라오고 있나?
보, 어, 너 하늘에, 하늘에, 하늘에 있다. 보급 있는 데 깨. 형 친구야. 쟤 무기 없을걸? 어, 야, 야, 뭐야, 이거. 보급 있는데? 어, 명 조심해. 보급 먹어. 어허, 나이스.
아, 뭐야?
<laughs>
어디 어디 갔나 했더니 날라오는.